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과성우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이 싱크대 상부장 아래에 조명 직접 설치하기입니다. 자, 이 싱크대 아래에 상부장에 조명을 달아주면 우리가 뭐 설거지를 할 때나 아니면은 음식을 조리할 때 사실 이 상부장 때문에 천정 조명이 좀 가려져서 이 싱크대 쪽 좀 어두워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뭐 이 상부장 아래에 조명이 설치된 싱크대를 종종 볼 수 있는데 저희 집에는 지금 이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한번 달아보려고 조명기를 구입했습니다. 제가 가져온 이 조명기는 T5LED라고 하는 조명인데요. 여러분 예전에 그 얇은 형광등 보신 적 있으세요? 뭐 간판 같은 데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은 가게 같은 데 인테리어 효과로 간접등에 쓰이는 그 얇은 형광등, 그 형광등을 T5 형광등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조명기들이 많이 LED화 됐잖아요. 그래서 어떤 램프 교환이 필요 없는 일체형의 이런 T5LED 조명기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길이별로 나오는데 제일 짧은 건 30cm, 이거는 지금 60cm고요. 그래서 90cm, 120cm까지 다양한 길이가 존재하고 뭐 길이에 따라서 가격은 뭐 한 4, 5천 원, 좀 긴 거는 10,000원, 제조사마다 좀 가격이 틀리긴 하지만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쪽에 보시면 팔자 코드 아세요? 팔자 코드? 그 라디오, 뭐 옛날 라디오, 너무 옛날 얘기구나. <laughs> 라디오 같은 데 들어가기도 하고 충전기 같은 데도 쓰이기도 하는 이 흔한 팔자 코드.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면은 이 팔자 코드가 튀어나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쪽에 코드를 꼽아놓은 상태인데 요 팔자 코드를 그냥 여기다가 꽂아주기만 하면 이렇게 밝게, 예, 촬영 조명으로 쓸 정도가 될까 모르겠지만 이렇게 밝게 조명이 들어오고요. 이걸 한번 여기 밑에 대볼게요. 그러면은 싱크대 위가 충분히 환하게 비춰질 만큼의 조도가 나옵니다. 자, 조금 더 부가 설명을 해보자면 이 조명기 한쪽은 전원을 꽂게 돼 있고 한쪽은 튀어나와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조명기는 전원을 한 군데 공급해주고 한 개, 두 개, 세 개, 제품마다 허용되는 전압이 있긴 한데 그 전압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아주 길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혼자 사는 자취방이라서 싱크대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긴 싱크대를 사용하시는 분들, 싱크대가 한 1m, 2m, 3m가 된다. 그럼 계속 연결하시면 돼요. 벽에 부착할 때는요, 요런 클립이 들어있어요. 요 클립을 피스로 고정을 해주고 이쪽에 보면 홈이 있거든요. 요거를 딸깍 하면은 이 홈을 이용해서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얘를 지금 이렇게 꼽아 놓으면은 사용할 때마다 전선을 뺐다 꼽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추가적으로 T5 전용 스위치를 주문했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전원부를 연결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요. 한쪽은 조명기하고 연결할 수 있게끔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요 사이에다가 끼워줍니다. 그리고 전원을 공급해주면 이렇게 스위치를 이용해서 온오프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조명을 설치해 볼 텐데요. 설치하기에 앞서 전원을 먼저 연결해서 이 조명을 달았을 때 불빛이 어떻게 비추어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연결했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벽이 강조가 되고요. 중간으로 올수록 바닥이 더 환하게 빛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닥이 잘 보이는 게 좋기 때문에 가운데쯤에 위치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길이만 대충 보고 이쪽에 하나, 그리고 여기 끝에 하나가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벽에서 얘하고 조금 뭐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 얘가 이렇게 삐딱하게 들어가는 건 싫잖아요. 이럴 때 대략적인 위치가 여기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점 하나 찍어주고 이 정도 되겠고, 그래서 대충 내가 벽에서 올 거리만큼 나오는 비슷한 물건, 길이가 적당한 물건, 저는 요 리모컨을 한번 이용해서 해볼게요. 그래서 아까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아이고 아이고, 요 자리에다가 점 찍은 자리 여기다가 리모컨을 벽에다가 수직으로 딱 대주면은 이 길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 리모컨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 위치에다 대주고 선을 그어줍니다. 브라켓 연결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조명기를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전원 코드만 연결해주면 불이 들어옵니다. 쉽죠? 바닥에도 환하게 잘 들어오네요. 자, 이제 설치는 끝났는데 이게 선이 이렇게 주렁주렁 있는데 이 선 정리를 해줄 텐데요. 이게 어떻게 선을 정리할 깔끔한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 보다 보니 바로 옆에 렌즈 후드가 있습니다. 근데 렌즈 후드 안에는 대부분 이렇게 콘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콘센트랑 이 조명기를 연결하고 싱크대 또 안쪽을 보니까 요 안쪽 부분은 뚫려 있어요. 가스배관 지나가는 자리 때문에. 그래서 저 안쪽에다 구멍 하나만 뚫어줘서 이 아래로 전원선을 빠지게 만들어서 연결하면은 이쪽에 코드를 꼽을 필요가 없이 깔끔하게 선 정리가 되겠죠? 그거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 홀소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줄 겁니다.
구멍이 뚫렸습니다. 팔자 코드를 요 안쪽으로 밀어 넣어 볼게요. 밀어넣은 코드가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여기랑 연결을 해주면 깔끔하게 선이 정리가 되겠죠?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T5 LED 싱크대 상부장 조명 직접 설치 끝입니다. 자, 이렇게 조명 설치가 끝났습니다. T5 LED 오늘은 상부장 조명으로 사용해봤는데요. 사실 이 조명 굉장히 사용하기 쉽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뭐 다른 인테리어 용도로 여러분 책상 밑에다 간접등을 달 수도 있고 침실에 분위기 조명으로 달 수도 있고, 색상도 지금은 형광등색인데요, 전구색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테리어 용도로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